민주당에는 민주당만의 내부 문화가 있습니다.
네.
우리 이낙연 후보님이 이제 원팀보다는 드림팀이 어떻겠냐 이런 의견을 주셨어요.
아, 네, 네, 네.
그래서 참,
네. 드림, 드림이라는 게 꿈도 되지만 봉사하는 자세.
꿈, 네,
드림입니다.
네, 맞습니다.
드림. 네.
가장 낮은 자세로 겸손하게 국민이 명하는 바에 복종해야 됩니다.
드림입니다.
네, 맞습니다.
드림. 네.
네.
<laughs> 드리는 팀.
함께 회동 결과에 대해서 여러분께 브리핑하는 순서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민주당의 승리를 위해서 이재명 후보와 제가 함께 노력하기로 했습니다.
이제는 본격적으로 필요한 조직에 직접 참여하시고, 제가 부족한 점이 많은데 우리 대표님께서 많이 채워주실 걸로 생각이 됩니다.
오늘 우리를 한자리에 모이게 한 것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민주당입니다. 여러분이 민주당이고 이재명 후보가 민주당입니다. 전국의 당원 동지 한 분 한 분이 민주당이고 저 이낙연 또한 민주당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함께하고 있습니다. 경쟁할 때 경쟁해도 하나 될 때는 하나 됐습니다. 민주당의 대통령 후보는 이재명 동지입니다. 이재명 동지와 함께 민주당답게 승리하고 새로운 대한민국 함께 만들어 가십시다. 그 길에 함께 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함께해 주시리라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어제 뭐 대통령님 만나셔서도 아, 지난번 선거 때 좀 괴롭힌 거 죄송했습니다. 뭐 하니까.
<laughs> 실제 그랬어요. 그 언젠가 한번 말씀을 드려야 되겠다 그랬는데, 네, 또 뭐 또 흔쾌히 또 농담으로 받아주시고 그래서요.
네네. 네. 네. 네.